안녕, 써써써 썸이에요. 썸이가 오늘은 오르골 만들기를 할 건데 영어 선생님이 인형을 선물해 주셨어요. 이 인형도 같이 할게요. 옆에다가 이렇게 좀 놔둘게요. 오늘 할 거는 제 용돈으로 산 오르골 꾸미기 이, 나만의 오르골 꾸미기 이인데요. 와우, 여러분 완전 대박 사건이에요. 일단 먼저 다 부을게요. 제 옆에다가. 박스는 이렇게 나만의 오르골 꾸미기. 창의력, 집중력, 표현, 표현력을 높아지게 한대요. 만드는 방법도 이렇게 써있고요. 구성품은요, 뭐가 들어가 있냐면, 아, 귀여워. 당근 토끼 피규어가 한 개 들어가 있고, 생크림 흰색, 그 다음에 깍지, 그 다음에 칼라 구슬 파츠 토핑, 그 다음에 사탕가루 토핑, 데코 던 파츠 이십 개 이상, 오르골 데코용 핀셋 이렇게 들어가. 아까 약간 케이크 모양이에요. 그걸 꾸미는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꾸미면 되는 거래요. 제가 이렇게 마음대로 꾸미면 되는 것 같아요. 토끼 너무 귀엽다. <laughs> 일단 이걸 어떻게 붙이는 거야? 생크림 점토? 이게 생크림 점토인가? 어떻게 하는 거야? 일단 이렇게 세워놓고 만들어 볼게요. 아, 맞다. 준비물은 오르골, 핑크색 오르골이랑 아까 그 토끼도 있고요. 파츠, 사탕가루, 흰색 점토 클레이, 그거 생크림이래요, 이게. 그 다음에 쪽집게랑 이렇게 파츠, 예쁜 파츠들이 많이 들어가 있는 이것도 들어가 있습니다. 우와, 이 오르골 소리예요. 너무 예쁘다. 이렇게 부드럽게 이렇게 주물러 줄래요. 위에다가 일단 생크림을 발라달래요. 와, 나온다. 와, 대박. 저 잘하지 않나요? <laughs> 이렇게. 그러면 얘가 한 번에 이렇게 붙어요. 이렇게 끝이. 어떻게 발라? 이거 어떻게 발라? 이렇게 바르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지금 제가 정말 많이 발랐어요. 아까보다. 예, 디테일 딸기가 있어요. 딸기를 꽂아줄게요.
이거는 쐐기를 꽂기 전에 이거를 해야 할 게 있어요.